자, x가 일, 이, 삼, 사, 오 묶음 있지? 예?
네.
숫자들의 묶음. 그랬을 때 에프엑스가 어떻게 되는지 봐란 말이야. x 플러스 이지. 삼보다 적거나 같을 때 일, x가 사면 일이야. 이, x가 오면 여기서 그 다음에 g, g도 x에서 x로 가는 함수인데 지원이 오, 오고 f 합성 g가 g, 교환법칙 성립해야 하네.
네.
원래는 안 하는데 여기서는 하도록 지금 뭘 구하는 거야? 지쓰리하고 지파이브를 맞춰라 말이야. 오케이?
네.
음. 그림을 그려서 문제를 해결한다. 이런 문제는. 어차피 원소가 몇 개밖에 없으니까. 다섯 개밖에 없으니까. 자, 첫 번째 F라고 하고 G로 할게. 자, 불러. 에프 삼이 얼마야? 오죠. 왜냐면 삼 더하기니까.
네.
아,
에프 이는 얼마야?
에프 이는 사요.
오, 오, 오,
에프 일은 삼이요.
삼이요.
에프 사는?
일이요.
에프 오는?
이요.
이렇게 된 거지. 이게 됐어, 안 됐어?
됐어.
지 일은 또 오지. 지 일은 오로 간다. 지 이는 알 수 있어, 없어?
칠.
모르니까 여기다, 여기다 이를 넣어, 이렇게 이렇게 해서. 어, 왼쪽, 오른쪽 둘 다 똑같아야 되니까. 알았어?
네.
그럼 지 이가 얼마야? 그거 모르잖아.
그쵸.
그러면 안 되겠다. 이 말고 다른 거 넣자. 일 넣자, 일. 그럼 지 일이니까 오지, 오.
네.
그러면 이건 에프 오니까 이 나와, 안 나와?
아,
근데 에프 일은 삼이니까 지 일이, 아, 지 삼이 이지.
네.
이렇게 되겠네. 이렇게? 음. 그런 식으로 가는 거야. 그 다음에 이제 뭘 할래? 좋은 거 없어? 여기 삼이 있었으니까 삼을 해봐야잖아, 이렇게. 지 삼이 이였으니까 에프 이가 지에프 쓰리지.
네.
에프 삼이 오니까 에프 이가 되지. 근데 에프 이가 사니까 지 오가 사란 얘기지. 이거 되는데 이제 오를 넣어.
돼요.
방금 전에 오가 나왔으니까. 근데 지 오가 사니까 에프 사가 돼서 일 나오지. 근데 에프 오가 이니까 지 이는 일이지. 다 했네. 그럼 이거 하나 남았으니까 이렇게 가면 되겠다. 이게 답이 된다. 오케이?
네.
네.
음.